시간이 지나면서 손에 생긴 검버섯은 노화의 명백한 신호이다. 종종 검버섯이 가득한 손을 볼 때 우리는 그것이 나이 많은 할머니들에게만 나타난다고 생각한다. 이 때문에 이 점을 감추거나 흐리게 하는 몇 가지 방법을 고려하는 것이 좋다. 아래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자. 검버섯에 대해 알아야 할 것들. 시간이 갈수록 피부는 진피를 구성하는 일부인 멜라토닌의 불균형으로 인해 탈색된다. 이것이 나이 든 사람들의 몸 여러 부위에, 특히 손, 목, 어깨, 팔, 얼굴 등에 주근깨나 갈색점들이 종종 생기는 이유이다. 일부 요인들이 이 과정을 더 악화시키도록 도울 수 있다. 예를 들면 햇볕에 오랫동안 노출되는 것, 피부관리 크림을 제대로 바르지 않는 것, 유전적인 요소, 건강에 해로운 지방이 많은 식단 등이다. 또한 하루 수분 섭취량, 술, 담배, 화장, 세안제의 종류, 특정 의약품의 사용 등등도 이런 요인에 속한다. 검버섯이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한 예방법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미 검버섯이 생겼다면 이것을 감추거나 약화하는 조처를 해야 한다. 검버섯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음 조치들이 필요하다. 1. 직사광선 노출주의. 특히 여름에 직사광선에 노출될 때에는 주의해야 한다. 직사광선이 검버섯을 나타나게 하기 때문이다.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야 하며 피부가 흰 경우 높은 SPF 혹은 높은 SPF를 가진 아이용 자외선 차단제를 가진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자. 손에 듬뿍 바르는 것을 잊지 말자. 2. 손 보습. 검버섯이 나타나거나 악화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늘 손을 보습해야 한다. 3. 체내 수분 유지. 체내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충분한 양의 물을 마셔야 한다. 물을 많이 마시면 독소를 배출하고 피부 세포를 포함한 몸의 전체적인 노화를 느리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 4. 항산화 물질 섭취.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자. 항산화 물질은 피부를 더욱 건강하고 젊게 유지해주고 검버섯이 새로 생기거나 자라는 것을 막는 동시에 기존에 생긴 검버섯도 없애준다. 5. 피부과 방문. 검버섯이 생긴 지 너무 오래되었다면 피부과를 방문해 검진을 받아보자. 손에 생긴 검버섯을 가리는 방법. 손에 생긴 검버섯을 치료하는 이 치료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화이트닝 크림, 레몬 한 개의 즙과 적당한 SPF의 자외선 차단제가 필요하다. 먼저 환부에 화이트닝 크림을 바르면 얼룩이 조금 없어지고 흉한 모습을 조금 줄일 수 있다. 그 다음 집을 나설 때마다 손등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자. 무엇보다 해변이나 수영장에 갈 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하다.
검버섯이 없어지는 동안 잡티를 가리기 위해서 피부색에 맞는 화장품을 써도 된다. 매주 한 번씩 레몬즙을 짜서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바르자. 하지만 레몬즙을 바른 날은 햇빛이 있는 곳에 가지 않는 것이 좋다. 검버섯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손에 생긴 검버섯을 없애는 홈치료제 알로에 줄기에서 나온 젤 혹은 상점에서 파는 젤 추출물을 사용하자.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매일 2번씩 바른다. 신선한 유청을 구할 수 있다면 그 안에 손을 담그거나 하면 솜을 이용해 손에 발라도 좋다. 우유와 사과 식초를 같은 양으로 섞어 손을 비롯한 온몸에 발라도 좋다. 과산화수소는 아주 좋은 검버섯 치료제이다. 면 솜을 과산화수소에 적셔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손등에 찍어 바른다. 민들레차, 물 1컵당 허브 1큰술을 만든다. 이것을 하루에 2에서 3회 손에 바른다. 이 식물을 키우고 있다면 매일 줄기를 잘라서 그 즙을 손에 직접 펴 바른다. 병아리콩 1월 3일 컵을 지식여서 물을 약간 넣는다. 하루 동안 물에 담가 놓은 다음 이것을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밤마다 바르고 다 마른 후 씻어내자. 매일 반복하자. 손에 생긴 주근깨를 없애는 홈치료제 검버섯 말고 주근깨가 문제라면, 그리고 특히 손에 주근깨가 생겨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민망하다면 이것을 없앨 수 있는 천연 치료제들이 있다. 지식인 물냉이나 파슬리 한 줌을 물과 섞어 주스를 만든다. 이것을 밤마다 손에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서 헹궈낸다. 맥주 한 병을 가스레인지에 데우자. 맥주가 끓기 시작하면 불을 끄자. 살짝 식힌 다음 맥주로 손을 씻어보자. 이 방법을 적어도 2주 동안 매일 되풀이해보자. 이 치료 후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마자유나 올리브유를 바르면 좋다. 사워크림이나 우유를 한 컵 데운 후 서양고추냉이 가루 반 큰술과 오트밀 가루 1.5큰술을 더하자. 이 혼합물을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면서 손에 바른다. 물 한 컵에 소금 약간과 소량의 레몬즙과 소독용 알코올 한 큰술을 섞는다. 면, 솜을 사용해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손에 이것을 바른 후 다음날 헹궈낸다. 레몬즙에 약간의 설탕을 넣는다. 면 솜을 사용해서 이 즙을 주근깨가 있는 부위에 찍어 바르고 주근깨가 너무 많지 않다면 약 30분 후에 헹구자. 레몬즙에 꿀을 한 큰술을 섞어 반죽을 만든 후 주근깨에 직접 바르자. 효과를 보려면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대로 놔둔다. 레몬즙은 피부를 건조하게 하지만 꿀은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을 유지해준다. 딸기 3개와 살구 2개를 갈아서 반죽이 될 때까지 섞는다. 손에 바르고 15분 후 닦아낸다. 파파야 한 조각으로 주근깨가 있는 부위를 매일 문지른다. 즙이 마를 때까지 혹은 20분 후에 닦아낸다. 주근깨를 없애줄 뿐만 아니라 피부도 밝고 깨끗해질 것이다.